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올바른 브라 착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브라의 올바른 착용은 편안함과 건강한 몸매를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. 첫 번째, 스트랩을 조절해보세요. 브라 스트랩은 나의 어깨에 맞게 편안하게 놓여야 해요. 너무 높게 올리거나 낮게 내리지 않도록 조절해주세요. 두 번째, 밴드 위치를 확인해보세요. 브라 밴드는 등을 따라 수평으로 맞춰줘야 해요. 등 뒤로 끌려가거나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 세 번째, 가슴을 컵 안에 넣어주세요. 상체를 약간 숙여 가슴을 모아 브라 컵에 넣어주며 자연스럽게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 가슴이 너무 컵 밖으로 넘치지 않도록 또는 빈 공간이 없도록 밀착시켜주세요. 네 번째, 와이어 위치를 확인하세요. 와이어가 가슴을 감싸며 가슴 아래에 받쳐줄 수 있도록 놓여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후크를 편안하게 맞춰주세요. 너무 타이트하지 않게 고정하면서도 지지력을 제공해야 합니다. 올바른 브라 착용법으로 편안함과 아름다운 가슴핏으로 건강을 유지하세요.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. 앞으로의 영상 함께해요. 감사합니다.